둘째 날. 오늘 다행히 비는 멈췄고요. 양떼목장 갈 거야, 오빠 오늘? 양떼목장.
왜 안 가?
양떼목장 가보겠습니다. 사실 원래 눈이 펑펑 내려가지고 그 뒹구는 모습을 상상하고 가려고 했던 건데 어제도 못 갔으니 오늘 가볼 예정이고 바다 보고 바로 점심 먹고 카페 갈 예정입니다. 왜 여기 간다고? 여기 어제 닭강정이 진짜 맛있었어. 여기도 엄청 유명하다는데 저희는 안 왔어요. 저희는 이제 여기 해변 보러 왔습니다. 강문해변. 아, 여기 테라스도 있네.
그래도 좀 맑은데?
아, 365, 365랜데 346?
아, 3, 4, 6.
좋네. 아, 좋아. 그래도 강문해변, 해변 바닷가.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아, 나 찾고 있어?
아니, 카페 거기가 스테인턴 가야 더 가야지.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더 파도 보이지.
아, <laughs> 쫄지 말래. 아, 어떡해. <laughs> 발 시려워. <laughs> 오빠 뒤에 다 떨어졌어.
아, 망했다.
어떡해.
아, 씨, 아, 왜 촬영해가지고.
아, 응? 내 탓? 아, 발 시려워.
너 양말 더 있어?
나 양말은 있어.
아, 갈아 신. 갈아 신어. 아, 이거 찍었어?
어.
너무 까불었다. 아.
오, 오, 약간 심쿵신데? 이건 칼국수?
이게 옹심이.
매콤해?
옹심이.
옹심이.
아, 맛있다.
엄청 칼국수? 나오니까 사람들이 줄 서 있어요. 맛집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맛집일 줄 몰랐어요. 오픈 10분 전. 오픈 10분 전인데 대기가 아주 이렇게 길 줄이야. 너무 와, 기다렸어요. 피곤. 인절미랑 녹차? 통 3만원. 아, 날씨 이거 실화입니까?
집 갈 때 되니까 너무.
더 놀고 싶은 마음. 와우. 너무 좋아. 날씨 이렇게만 좋아도 기분이 좋은데?
나 어디야? 아, 여기 닭다리도 진짜 맛있어.
시장 또 왔어요. 오빠가 그렇게 먹고 싶던 닭꼬치.
아, 예, 앞에 손님 드리고 드릴게요. 자, 이건 중간 맛이고요. 매운맛 드리겠습니다.
짜잔. 이건 크림빵? 슈크림. 도넛, 쌀 도넛이랑 약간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어디 영화에서 어디 들어가는 데 같아.
앞이 아예 안
아예 안 보인다. 진짜 천천히 가야겠다. 세이브 했어요. 4시까지 입장. 다 1시간만 보고 내려와야 돼.
왜 이렇게
약간 겨울왕국에 온 것 같아. 그냥 다른 데 온 것 같아. 젖었어, 벌써 약간. 양떼.
원래 양게 이렇게 끼나?
<laughs> 어메. 깜짝이야.
너무 많다.
귀엽다. 새끼 양 있어.
왜? 야, 절로 가, 임마. 뭐 먹고 있어. 아씨, 너 할래? 너 해볼래?
그래. <laughs> 아, 얘 인형 같아.
아, 이게 너무 크다.
저 봤네.
어?
어떻게 하는 거라고? 손바닥?
손바닥에 올리래. 아, 빨리 가봐.
아, 무서워. 아.
가봐.
나 좀
다 흘린다. 너무 많이 많이 준 것 같아.
아, 그래?
조금씩 조금씩 올려야 될 것 같아. 얘도 줘봐. 조금씩 조금씩.
무서워. 맛있어?
이 친구도 좀 줘.
<laughs> 오빠 주기 싫어?
아, 얘는 이렇게
오빠 쟤네봐.
못 쏘냐?
<laughs> 빨리 좀 줘. <laughs> 어때?
못하겠는데? 손잡기 물것 같아서.
아니야, 손바닥 벌리고 있으면 얘네가 알아서 집어 먹어.
와, 씨.
내가 줄까? 왜 이래?
아, 못하겠어.
아, 왜 이래?
못하겠어. 아, 잘한다, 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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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이렇게 급해?
아, 왜 이렇게 들이대, 너 왜 이렇게 들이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배고파? 왜
무서워.
이렇게 맛있게 먹어? 맛있는 건데?
얜 좀 엄마인가 본데?
주고 좀 올라가 보자.
운치 있어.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약간 어디 영화속 아니 같지 않아? Welcome to my world. 이 나무 때문에 좀 예쁜 것 같아, 그치?
음.
올라와도 계속 이런 풍경이에요. 그래서 하산을 해보겠습니다. 가자. 빵빵빵. 빵빵빵. 빵빵. 대관령 양박. 막걸리 주겠습니다. 진짜 미국 약간 그런 동물에서 가는 것 같아, 손이.